화음은 감으로 하는 겁니다. <laughs> 이게 죄송합니다.
너무 예쁘다. 예쁜 희주 언니.
Your song, no home, not a nickel too long. Could it be really me pretending that they're not all alone?
잘 친다.
별로. 잘하네.
We praise you. We praise you. What's his name? Hosanna forever and ever and ever and ever and ever. Hosanna forever. What's his name? Hosanna forever and ever and ever. Hosanna.
이거 그거 그건데 이거 하는 방법 있는데. 우리 몇 번째인데 근데?
브이로그 찍게?
응. 찍고 있는데 이미 브이로그? 오늘 그래서 영상 되게 많이 찍었잖아.
그니까.
중간중간에.
자꾸 남겨보려고.
어, 되게 힘든 날을 브이로그를 남겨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맞지?
네. 얼굴은 아주 완전 초췌해졌는데 우리? 날은 좋지만
어, 나는 안 초췌한데? 너무 <laughs> 너무 초췌한데?
나만 초췌한 걸로 하자. 나만 초췌한 걸로 하자. 아니야?
쟤네
어, 아닌가?
이거 내 유튜브에 올라가도 돼?
어, 아마? <laughs> 아마?
댓글에 막 어, 저 사람 누구세요?
아, 누구예요?
인스타그램 아이디 알려주세요! 막 이러는 거 아니야?
눈방울 찍으려고.
사람이 없긴 한데.
다금이한테 봤죠?
오, 온다.
와, 역시.
안녕하세요. 저는 차양뚱입니다.
안녕하세요. 아까도 운동장에서 찍었는데 다시 왔어, 운동장.
지금 사진 찍으러 한번.
나나나나나나나. 널 좋아한다고.
원래 이런 거 마무리 어떻게 한 줄 알아? 이렇게.
우리도 노래 하나 찍어? 좋은데? 지금? 사진 찍고 와서? 좋은데?
저는 이십이 학번 보컬 동기 장혜윤이고요. <clears throat> 브이로그에 출연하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야호!
야호!
스튜디오 레코딩 스튜디오는 뭐냐면, 자, 우리가 여기 있는 공간을 뭐라고 그래? 어, 여기 컨트롤 룸이라고 해요. 장비가 있고 스피커 있고, 어, 음악 장, 작업을 한다, 음악 작업, 음악 작업을 기본적으로 하는 곳을 우리가 컨트롤 룸이라고 하고, 건너편 녹음하는 공간을 부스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 스튜디오라고 하면